자, 대표 5번 봐봐.
선생님, 저희 반 한마디만 할게요.
응? 네.
저희 반 쌤이 완전 섬뜩한 말 했어요.
선생님이?
저희 반 쌤 수학쌤이거든요. 우리 반 내 옆에 있는 제 친구 제 짝꿍이요. 선생님 그럼 저희 시험 범위 함수부터요? 그건 모르지.
<laughs> 그 앞에 들어갈 수 있다고?
아, 뭐야.
몰라요.
그 앞에 뭐야?
직방? 아, 직방 아니지.
뭐지?
집합 명제?
아,
어,
그런 거 맞다.
집합.
맞다, 맞다, 맞다.
집합이면 괜찮다.
그래도 내 손도 짜고 깜짝 놀랐어.
야, 근데 이번에 그 매기는 거 있잖아. 발표하는 거. 좀 유하게, 좀 더 그거 쉽게 매긴대.
후하게 먹인대?
어, 근데 그게 없어져. 소감이 없어지고 조건 잡는 거 더 까다롭게 매긴다는데.
아 맞아. 근데 나 조건 찾는 거 제대로 안 했어.
근데 발표할 때 좀 더 까다롭게.
근데 나 둘 다 35점이던데.
나한테 질문 많이 하면 어떡하지?
나 몰라. 진짜 이상한 걸로 다 까고 진짜.
저 할게. 그림. 이거. 맞지? 자, 여기서 지금 평행사변형의 개수 물었어. 자, 여기서 평행사변형이 되려면은, 자, 봐봐. 요렇게 가로로 놓인 요런 선 4개 중에 몇 개 골라야 돼?
모래.
<laughs> 뭐?
모르네.
5개? 2개. 자, 그러니까 4개 중에 2개 골라야 되니까 4C 2.
선생님 뭐라고요?
<laughs> 뭘 고른다고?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laughs> 평행 사변이랑 고른다고요?
자, 평행사변형을 만들어야 된다고.
네.
근데 왜 두 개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맞아요.
아니, 이런 가로로 놓인 선들 중에 2개를 골라야 된다고.
아, 네.
그 다음에
양끝이라서요?
평행사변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
네.
아,
그러니까 이런 거 2개 있어야 된다고.
아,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
2개. 자, 그럼 그렇게 몇 개 중에 또 몇 개 골라야 돼?
두 개 중에 두
네 개 중에 두
네 개 중에
개.
개.
두 개. 다섯 개 중에 두 개.
두 개 중에 두 개.
뭐?
다섯 개 중에 두 개. 아, 다섯 개 중에 두 개.
5개 중에 2개 골라야지. 자, 그러면은 4개 중에 2개 고르고 5개 중에 2개 고르면 결국 뭐가 된다고?
평행 400명.
평행사변형 된다고. 자, 그래서 4개 중에 2개 고르는 방법 몇 가지?
두.
여섯 가지.
6가지. 5개 중에 2개,
어떻게 했어, 여기서?
10가지.
10가지.
오, 어떻게 했어, 네?
그래서 결국 몇 가지?
네 머리로 암산하는 거야?
60가지.
60가지.
어, 니 암산 어떻게 했어?
어떻게 알아?
왜 이렇게 빨라?
원래 암산 안 하는데 전에도 암산 잘하긴 하던데.
그래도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예성이 옛날에 주판 했어?
야, 형아 팁 해줘, 팁.
아, 나 스판도 하고 <laughs> 나 눈높이도 했어.
너 주판도 했지?
어?
미안, 아니.
자, 그리고
뭐 했어요? 저게 식이 그려져?
아니.
야, 근데 암산 어떻게 하는지 나 궁금해. 나 진짜 암산 진짜 못하거든.
눈높이 하면 하긴 했어. 눈높이 하면 진짜 저거.
나 눈높이도 하고 군문도 했는데.
나는 군번 했는데.
진짜.
잠깐만. 난 싱크비도 했어, 싱크비.
자, 대표 6번.
어, 놀래라.
자,
어, 정신없어.
알았다.
이거 마지막 문제 이제.
네.
자, 1번.
현영아 불러야지.
아, 맞다.
<laughs>
서로 다른 8권의 책을 3, 3, 2로 나누어 3명에게 나눠주는 방법의 수.
8권. 자, 봐봐. 3, 3, 2로 일단 나눌게. 자, 나누면은 6권, 8권 중에 3권 먼저 뽑아야 되니까.
8C3.
그렇지. 그리고 다시 남은 5권 중에 또 몇 권 뽑아야 돼?
3권.
3권. 그러니까 5권 중에 3권 뽑고 2권 중에 2권은 의미 없어.
네.
자, 그렇게 뽑는데 이렇게 이게 나누는 방법 끝?
아니요.
아니, 왜?
바꿀 수도 있잖아.
그렇지. 여기 3개를 한 묶음으로 만든 거, 여기 3개를 한 묶음으로 만든 게 서로 자리 바꾸는 거 어차피 같은 경우 취급되기 때문에 곱하기
2팩 분의
2팩분의 1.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묶음을 그러면 3개, 3개, 2개에서 총 3묶음 만들었단 말이야. 이 3묶음을 다시 3명한테 나눠줘야 돼. 그럼 나눠주는 방법은 다시 그렇지.
3팩 곱하기.
이렇게 된다고.
네.
됐어? <laughs> 한다, 그 다음에. <laughs> 자, 2번.
아까 했잖아.
자, 2번.
그래서 왜 아까 했잖아.
현영아 불러야지.
아니야?
<laughs>
뒤에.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 5개를
위에서 하고 있었어.
사탕 5개,
3명의 학생에게 못 받는 학생이 없도록 나눠주기.
3명. 자, 그럼 3명한테 5개를 지금 일단 나누어 주려면 이 5개를 먼저 3개의 덩어리로 만들어 줘야 돼. 그럼 몇 개, 몇 개, 몇 개 만들어 줄까?
2, 2, 3.
2, 2, 1. 어? 2, 1이지.
2, 2, 1.
1, 3, 1.
3, 2, 1.
1, 1, 2! 아, 1, 2.
1. 자, 1, 1부터 갈게. 1, 1, 3.
3. 이것도 여러 개 해봐야 해요.
이거 첫 번째 한 경우.
홀리
자,
아, 홀리 몰리다.
쉣.
1, 2, 2.
두 번째. 1, 2, 2.
다현이 계속! 다현이 계속!
할 수 있다!
자, 더 있어?
네.
3, 1, 1.
아, 순서는 안 중요해요.
3, 1, 1은 이제 어차피 이거 나중에 3명한테 돌려줄 거기 때문에 얘는 일단 두고.
하나 빨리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빨리 해.
2, 1, 2.
아니, 안 된다고.
아니.
자야 빨리.
더 있어?
빨리 더 있어.
뭐 있는데?
네, 0은 안 돼요.
야, 안 된다고 했잖아.
<laughs> 0은 안 되지.
못 받는 학생 없다고.
왜냐면 한 명도 이렇게 하나, 여기 그렇게 나와 있는 거야, 아까?
아, 맞네.
못 받는 학생이 없도록 하라 했으니까.
못 받는 학생이 없도록.
됐지?
네.
자, 그래서 일단 요렇게 먼저 한 개, 한 개, 세 개의 묶음으로 나눌 거고, 그 다음 한 개, 두 개, 두 개의 묶음으로 먼저 나눌게. 얘들아.
선생님, 근데 왜 2, 1, 2 이런 식으로 안 돼요?
이걸 어차피 요렇게 한 개, 두 개, 두 개 묶어가지고 이걸 세 명한테 또 막 나눠줄 거거든. 그때 3팩을 돌릴 거야. 됐지?
뭐?
응.
사탕이 5개잖아.
자, 5개 중에 1개. 5C 1.
1.
4개 중에 1개. 끝.
네.
No.
아, 곱하기.
곱하기.
2팩.
2팩 분의 1.
그치. 2팩분의 1. 그 다음 다시 얘를.
곱하기 3팩.
3팩.
그렇지, 그렇지. 3팩.
이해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5C 1.
5C 1.
5C 1 곱하기
곱하기.
C
4C 2
4C 2.
곱하기.
곱하기 2팩 C 1.
2팩분의 1.
2팩분의 1.
곱하기 3팩.
곱하기 3팩.
그렇지.
3팩 아니지.
맞지?
3팩이네.
자, 그러면은 이거 5가지, 이거 4가지, 20가지에다가 2분의 1이니까 얘는 10가지, 얘 6가지, 결국 60가지. 자, 그 다음에 얘 5가지, 이거 6가지, 2분의 1에다가 다시 곱하기 6. 그럼 이거, 이거 3. 그러면은 3, 6, 18에다가 5 곱하면은 90. 됐지?
네.
자, 그래서 이 60가지랑 90가지는 다시 뭐 해야 돼?
곱해요.
더해요.
더 해야지.
더해요.
자, 이런 경우가 일어나거나 이런 경우 일어나는 거야. 이런 경우도 일어나고 이런 경우 일어나는 거야.
더해요. 거나.
그러니까 두 개를 뭐 한다고?
더해요.
더하기 150.
그래서 몇 가지? 150가지. 자, 그래서 진도 끝.